안녕하세요. 항상 좋은 매물만 올리자 땅보스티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해당 토지 매물은 차로 일 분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타 지역에서 올 정도로 유명한 계곡이 흐르고 있었고요. 사 분 더 투자하셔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은 계곡들이 넘치고 넘쳤습니다. 주변 환경이 청정하고 놀거리가 많다 보니까 토지로 들어오는 길에는 캠핑장과 민박들을 쉽게 볼 수 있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의 매매가도 착하고 크기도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당 토지 매물이 위치한 곳은 충청북도 제천시 덕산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진입로는 보시다시피 아스콘 포장도로로 깔끔한 진입로를 갖추고 있었고요. 물이 빠져나가는 구거가 토지 옆과 앞쪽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도 물 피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토지의 경계선은 삼각형 모양으로 경계가 뚜렷했고요. 총 대지 면적은 삼백팔십팔 평으로 작은 평수에 해당된 토지였습니다. 이게 평수가 크면 클수록 내가 관리해야 되는 곳이 많아지기 때문에 놀이터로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이런 작은 토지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반으로 나눈 백구십사 평으로 분할도 가능하다고 하니깐요. 면적에 대한 부담감은 확 낮췄습니다. 그리고 작은 평수대의 토지 매물들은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매매가가 조금 비싼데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은 그런 거 없이 주변 시세보다도 저렴한 가격대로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십오만 원으로 계곡까지 일 분 거리에 놀 곳도 있고 내가 직접 기른 채소들도 실컷 먹다가 나중에 좀 지겨워지면 웃돈 주고 다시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꼭 먹고 알 먹는 게 아닐까요? 다음은 해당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를 보시면 삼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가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었고요. 오른쪽 흰색 차가 세워진 곳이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해당 토지 매물입니다. 도로에서 토지로 진입하기 굉장히 좋았고요. 도로와 토지가 같은 선상에 위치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토지 옆쪽에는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구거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반대편 토지와 경계를 이뤄주는 역할은 덤이었습니다. 구거 안쪽에 흐르는 물은 토지 앞쪽에 있는 큰 구거로 흘러내려가며 구거 사이즈를 봤을 때 장마철에 넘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 같습니다. 토지 주변을 보시면 해를 가릴 요소도 없기 때문에 해도 정말 잘 들어왔고요. 토지 앞쪽 기준으로 남향을 바라보는 양지바른 토지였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해가 정말 잘 들어오지 않나요? 그리고 이미 토지 주변에는 농막들도 몇 채 들어와 있었습니다. 저기 앞쪽에 한 채가 보였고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세 채가 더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토지 바로 옆쪽에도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이곳에 농막을 짓고 놀이터로 사용하는 이유가 검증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작은 평수대로 부담없이 놀이터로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아 참, 그리고 계곡까지 일 분, 씨알도 안 먹히는 거짓말하지 말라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직접 토지에서 계곡까지 차량으로 이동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걸릴까요? 자, 토지에서 출발했습니다. 토지에서 나가는 길 또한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조금만 차를 타고 나오시면 바로 이 차선 도로가 나왔습니다. 가로수길을 따라 쭉 오시면 일 분 되기 바로 직전에 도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계곡과 정말 가깝지 않나요? 이곳에 농막 짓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아침에 밭일하시고 해가 가장 뜨거운 오후에는 계곡 한번 가셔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계곡에서 사 분 정도 더 투자하시면 놀만한 다른 계곡들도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계곡에서 놀지 골라 선택하는 맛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매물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매물 현황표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토지 정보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팔십팔 점 일일 평, 지목은 답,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특징 및 장점을 살펴보자면 유명한 계곡인 용하구곡까지 차량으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는 평수를 반으로 나눈 백구십사 평씩 분할로도 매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수에 대한 부담감도 내려가고 가격도 내려가고 완전 일석이조입니다. 그리고 도로에 분쟁도 없을 것으로 확인되고요. 주변 환경이 좋다 보니 오시는 길에 캠핑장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매매가는 평당 십오만 원으로 주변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나왔고요. 문의 주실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임장 오실 분들은 하루 전날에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저렴한 매물들 많이 촬영해놨으니깐요. 소식 듣고 싶으신 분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